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제 새봄이 되었습니다. 입춘이 지나고 또 머지않아 우수가 다가오는 그러한 시기입니다. 이때는 겨울 작물들이 재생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한 관리가 필요한 그러한 시기입니다. 먼저는 지난 겨울이 온도가 높고 비가 많고 또 햇볕량이 적었기 때문에 모든 작물들이 웃자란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. 이러한 시기에는 좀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배수구 정비를 잘 해야 하고 또 웃거름을 적게 주어야 하고 또 병해충 방제를 다른 해보다 더 세심하게 관리하는 그러한 시기인 것입니다. 먼저 맥류를 말씀을 드립니다. 보리밭은 2월 상순이 되면은 웃거름을 적게 줘야 됩니다. 여기 본 포장은 겨울에 비가 자주 오고 또 배수가 저조한 상태로 인해서 황화 현상이 일어난 이러한 포장입니다. 이러한 포장에는 요소를 물 한 말당 400g 기준하여 녹여서 살포해 주시면은 이러한 황화 현상을 막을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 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이러한 시기에는 웃거름을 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소를 1담보, 즉 1000평방미터당 10kg 정도를 살포해 주는 것이 표준 시비량입니다. 밀의 경우는 12kg 정도, 또 쌀보리의 경우는 10kg 정도, 맥주보리의 경우는 6 내지 7kg 정도를 뿌려주는 것이 표준 시비량입니다. 이것을 한 차례 줄 수도 있고 2월 하순까지 한 차례 또는 두 차례 나누어서 이렇게 살포해 줄 수도 있습니다.